네, 안녕하세요. 타마협의 장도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타마협의 큐피트입니다.
네, 큐피트님 최근에 칼럼을 거의 뭐 이, 삼 일에 한 개씩 올려주시는데 아무래도 상담을 매일 하시다 보니까 거기에 맞는 이제 질문, 답변을 하시는 것 같은데 요거는 좀 설명해 주시면은 많은 분들이 도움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상담 뭐 하시는 타로 마스터 분들이나 또는 이제 뭐 타로를 배워서 다른 사람들을 상담을 해주시는 분들도 그렇고 뭐 사주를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기록이 좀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려고 제가 칼럼을 썼었는데, 어떤 상담을 하고 나서 좀 남는 게 별로 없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거기에서 더 배울 수 있고 또 그 상담을 통해서 카드 한 장 한 장에 대해서 의미도 뭐 알 수도 있고 실제로 뭐 어떻게 이게 결과가 나왔는지 이런 부분들을 좀 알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기록을 해놔야 되지 않나라고 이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그래서 그 사례도 좀 적어주셨는데 한번 설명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어떤 분이 이제 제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들어오신 분이 있는데, 이제 평소에 이제 내담자였죠.
어.
근데 이제 평소에 타로에 관심이 있어서 자기도 뭐 강의를 많이 들었었다고 하더라고요. 유명한 강의들을 인터넷 강의 같은 걸로 이제 듣고 했었는데 상담이 안 된다라는 거죠. 이제 본인, 본인이 누군가를 카드를 이제 펼쳐서 상담을 해주려고 하는데 상담이 잘 안 된다.
아.
그런 분들에게 이제 좋은 강의를 찾고 좋은 선생님을 찾는 것도 중요하다. 잘 찾아보셔라 라고 말씀을 또 드리면서도 또 자기가 한 상담에 대해서 좀 하나하나 기록을 한다라든지, 내가 상담을 해준 사람이 있으면 그냥 거기서 끝나지 말고 또 한번 물어보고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좀 요즘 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뭐 재회나 이런 게 되셨는지, 원하는 어떤 그 일 쪽으로 뭐 가셨는지 이런 거를 내가 먼저 물어봐서 피드백을 받으면 의사들도 이런 임상 데이터들을 쌓아가잖아요.
네. 음.
그래서 그런 것처럼 나만의 빅데이터가 될 수 있다.
그쵸. 네.
어, 그렇게 해서 좀 이런 게 되게 중요하지 않나, 저희 같은 상담하는 사람들이나 타로 마스터한테든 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재산이죠, 그죠?
그렇죠.
예, 왜냐면은 남의 강사, 강사분들의 강의가 나쁘다는 게 아니고 그분한테 맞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리고 그런 이런 데이터들까지 공개를 못 하다 보니까 이런 거를 쌓아가는 게 엄청난 재산이다 라고 했는데 많이 물어본 질문이 이런 건가 보네요.
음. 음.
타로 마스터가 재회를 된다고 했는데 실제로 재회가 되었는지.
음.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요게 질문이었던 거죠.
아, 내가 이런 질문 했는데, 예.
재해가 되냐라고 했었을 때 이제 예를 들어 뭐 카드가 괜찮게 나와서 재해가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을 수도 있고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을 수도 있는데, 실제로 그 사람이 예, 재해가 됐는지 이런 거를 이제 물어보는 거죠.
예. 재회가 됐냐? 예. 예. 아, 근데 그 물어보는 게 또 스킬이죠.
예. 그쵸.
갑자기 어, 제가 지난번 카드 했는데 맞죠? 됐죠? <laughs> 이제 이러면은 피할 게 없죠.
그쵸.
그때 콜드 리딩 들어가야죠.
음.
이거는 강의에서, 오프라인 강의에서 <laughs> 얘기할 수밖에 없는 건데.
음.
그리고 다른 여자가 보였는데 어? 바람 피고 있죠 확실히. <laughs> 뭐 예를 들면 아니면 뭐 다른 여자가 생겼죠 뭐 그런 얘기를 고급스러운 통로로 하는 게 핵심이다.
음. 네.
예를 들면 이런 카드들의 의미가, 그러니까 그 정말 교과서적인 카드로는 크게 의미가 좀 한정되어 있죠.
오, 예.
아무래도 뭐 소드 카드나 킹이라는 어떤 이런 코트 카드가 좀 그렇잖아요.
네. 음. 그쵸.
예, 근데 이게 이제 뭐 배열법도 잘 아시겠지만, 뭐 예를 들면은 이게 이제 내담자의 뽑은 카드고 뭐 상대방에게 뽑은 카드다 라고 봤을 때 그게 실제로는 반대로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쵸.
왜냐면 이제 킹이라는 것 자체가 남성이기 때문에 이제 이거를 내담자라고 생각하고 뽑았지만 실제로는 상대방 남자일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통찰 같은 거죠.
아, 크로스.
그쵸.
예.
열 장, 열한 장 우리가 막 여러 장 볼 때, 아, 이거는 여자 내담자가 아니라 남자분의 모습으로 나왔구나, 킹 소드가.
음. 음, 음.
카드가 이렇게 반대로 나올 수도 있구나, 뭐 이런 것도 좀 경험적으로 임상적으로 좀 알 필요가 있고, 예, 그리고 그분이 그 내담자가 질문했던 부분에 대해서 실제로 카드 리딩 결과와 비슷하게 나왔는지 좀 다르게 나왔는지, 다르게 나왔다라면은 뭐 좀 어떻게 나왔고 같게 나왔어도 좀 어떤 뉘앙스 차이가 있는지는 실제 결과를 받아봤을 때 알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피드백 과정이 꼭 필요하다라는 거죠.
네. 네. 음. 네. 네, 그러니까 질문을 쌓아놓고 그 옆에다가는 또 예상된 답을 써놓고 그 다음에 진짜 답변을 써놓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어떤 질문을 할지 써놓고, 이게 사실은 어떤 영업사원분들이 많이 하는 플랜이거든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음, 음. 네.
그런데 이거를 타로에서도 데이터를 쌓아놓는 방법으로 쓰신다라는 거죠.
음. 네. 그래서 뭐 예를 들면 뭐 텐컵 카드, 유명한, 유명한 카드죠.
어, 네, 너무 좋은 카드죠. 예.
예, 그래서 뭐 이제 감정이 뭐 열 개가 있다, 컵이 열 개가 있다, 그래서 행복, 그래서 행복하다, 뭐 이런 거는 이제 정말 교과서적인 표현이고, 그러니까 요렇게만 딱 배워놓으니까 이제 리딩이 잘 안 되는 거거든요.
아, 그쵸. 이러면 안 되죠. 예. <clears throat> 예.
그래서 뭐 좋은 강의를 듣고 선생님을 누굴 만나느냐에 따라 또 다를 수도 있죠. 저희 뭐 타마협에서 하는 강의나 꼭 이런 게 아니더라도 그럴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 자기가 이런 걸 통해서 좀 더 배우고 싶다라는 타로 마스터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 카드가 나와서 내가 리딩을 해줬어.
네. 네. 네.
그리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부족한 부분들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그거를 피드백을 통해서 보완을 하는 거죠. 아, 알고 보니까 어, 정말 행복이었다, 어, 행복한 미래였다 라고도 볼 수 있지만, 이제 제가 간단하게 예시를 드리자면은 뭐 유부남을 만나는 어떤 한 여자분이 그 유부남이 자기 가족을 생각할 때도 나오고, 근데 그, 이거는 reasonable 하잖아요.
음. 음. 예. 아.
어, 이 카드에 대한 어떤 리, 이미지 리딩도 충분히 좋은 리딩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쵸, 그쵸. 네네.
그래서 이게 꼭 어떤 컵이 열 개다, 행복이다, 만족이다 이런 부분도 있겠지만 가정을 의미할 수도 있는 카드이기 때문에, 근데 그 상황이 이러한 상황 속에서 나올 수도 있었다라는 거죠.
음. 음.
너를 너무 사랑한다라고 말은 사실 하지만 가족을 더 생각할 때, 아이들을 생각해서 이혼을 못하고 있을 때라든지 디테일하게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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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좀 더 제너럴하게 말씀을 드리자면은 가족들이 한 마음이다라고 할 때도 나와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 가족 구성원들이 너무 똘똘 뭉쳐 있기 때문에 정말 행복해 보이지만 우리가 조선시대도 그렇고 뭐 한국도 그렇고 어떤 가족 내에서 개인이 피해를 받거나 이렇게 상처를 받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었잖아요.
아. 일치가 됐다. 음. 아, 있죠, 있죠.
그렇죠. 그래서 한 마음인 게 꼭 중요한 게 아니다.
네.
그러니까 저희가 뭐 소드나 완즈나 컵이나 펜타클도 뒤로 가면 갈수록 좋아지는 것도 있겠지만 안 좋은 부분도 분명히 있잖아요.
네. 아, 이거는 사실은 일반 강의에선 얘기를 못하는 거죠.
그쵸.
그렇죠. 이거는 지금 큐피트님처럼 실제로 상담을 하면서만 나올 수 있는 정말 그런 해석 방법이라고 봅니다.
맞습니다. 그쵸. 그래서 뭐 메이저 카드나 뭐 마이너 카드 또는 수비학적인 의미나 이 원소에 해당하는 카드, 그런 부분들까지 이제 다 같이 알면서 좀 종합적으로 이게 된다면은, 물론 방금 말씀드린 어떤 피드백에 대한 부분도 있겠지만 많이 알 수 있는 거죠.
네. 네.
더 다각적으로 해석할 수도 있는 거고.
예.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예시로서 요 텐컵 카드를 제가 이제 설명을 드렸던 칼럼이었습니다.
네. 약간 좀 다른 면에서 또 해석을 하려면은 사례랑 이 카드랑 데이터를 쌓는 작업이 필요했다라는 겁니다.
그쵸. 음.
그래서 이제 빅데이터다. 사실 그 예를 들면은 부동산은 빅데이터가 너무 잘 돼 있죠.
네.
이 아파트가 <laughs> 얼마에 분양받아서 누구한테 가서 누구한테 되는지 빅데이터 너무 잘 쌓여있죠.
네. 음.
근데 이 타로는 이런 빅데이터들이 없어요.
네.
어, 예를 들면 다른 사람은 이 사람 상담했다는데요. 의료 카드가 아니기 때문에 <laughs> 없습니다. 개개인이 쌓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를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음, 맞습니다. 예, 그런 빅데이터가 자기만의 빅데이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예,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고, 또 실제로 상담을 이제 하면서 많이 느끼는 거지만, 물론 이제 저희가 하는 정도의 상담 수준이면은 굉장히 훌륭할 수 있고 훌륭하다라는 이제 피드백도 많이 받아요.
네. 네. 네.
옳고 그르다를 떠나서 말을 하는 수준이나 타로 마스터가 사용하는 단어 선택이라든지, 예, 근데 더 구체적이고 더 마치 소설책을 한 권 읽는 것처럼 세밀한 리딩을 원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존재하거든요.
네. <clears throat> 있죠, 있죠.
그쵸.
네.
그래서 예를 들면 얘를 봤을 때 정말 그냥 행복이다, 만족이다, 뭐 이렇게만 리딩을 하는 거랑 디테일하게 내가 그 피드백을 좀 받아서 아, 이런 상황에서도 나올 수 있구나라고 다양하게 그 리딩을 해줄 수 있는 거랑은 그 타로 마스터의 어떻게 보면 역량이 차이가 난다라고 좀 생각합니다.
네. 네.
그래서 그런 거를 어떻게 보면 나의 실력이나 타로 마스터로서의 좀 차별성을 만들 수 있는 부분들이 이런 데이터지 않을까 싶어요.
음, 맞습니다. 그쵸. 타마협을 저희 만든 계기도 그건데, 큐피트님 말씀하신 것도 그렇고 사실 이렇게 그 데이터가 쌓아갈수록 인정받는 업이 별로 없어요.
네.
예를 들면은 뭐 부동산을 내가 데이터를 많이 쌓는다고 해서 내가 이걸 맨날 사고 팔 수는 없잖아요.
음. 그쵸.
<laughs> 그죠?
항상 달라지기도 하고.
예, 아, 그리고 돈, 돈도 없잖아요. 자본금도 없잖아요.
음.
내가 뭐 전국의 아파트 다 분석했어요. 그렇다고 해서 내가 그걸 다 사고 팔 수도 없는 거고, 그리고 또 외부 트렌드에서 바뀔 수도 있는 거고.
음.
근데 이 타로에 대한 빅데이터는 나만 가지고 있고, 또 가면 갈수록 나는 엄청나게 쌓이고, 이거는 누구하고도 바꿀 수가 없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또 엄청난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쵸.
빅데이터가 모두가 다 내 재산이다.
음.
그리고 바로바로 돈으로 바꿀 수 있다.
네.
이런 게 저는 엄청 좋기 때문에 또 나이가 들수록 다른 경험이 많아지면서 이 빅데이터의 퀄리티도 좋아지고 맞지 않을까요?
음. 음.
네.
맞습니다. 저희 타마협 강의에서도 제가 강의를 할 때는 이런 그동안에 쌓아놨던 사례나 데이터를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그 카드 한 장 한 장에 대해서 배우는 사람 입장에서도 와닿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어, 그냥 이 사례 하나를 그냥 들은 것만으로도 강의에서, 그리고 이 설명을 듣고 배우는 사람도 공감하고 가르치는 사람도 공감하면서 고개 끄덕이고 할 때 느껴지는 어떤 교육의 효과도 훨씬 더 좋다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사례를 어, 많이 말씀해 주시죠. 네. 맞습니다. 네. 음. 네. 맞습니다.
그래서 누군가를 가르쳐 줄 때 그 카드에 대해서 이해를 시키는 게 내담자일 수도 있겠지만 내가 타로를 가르쳐 주는 사람일 수도 있고, 어느 자리에서 내가 타로를 간단하게 설명해 줄 때 뭐 예시를 드는 좋은 사례일 수도 있는 거니까 이런 빅데이터나 피드백 받은 내용들이 되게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맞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어떻게 보면 타로를 약간 공식화해서 빅데이터로 어떻게 활용하는지, 왜 이게 필요한지 말씀을 드렸는데, 나중에 뭐 오프라인 강의나 뭐 온라인 강의에서 보시면 큐피트님이 이걸 어떻게 그 구체적으로 만들어내고 계시는지 이런 사례도 많이 말씀을 해주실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오늘 그 타로 빅데이터로 꼭 저장해야 된다라는 내용을 어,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강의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